우리 신랑이 자꾸 붓고 있어요. 우리 신랑이 자꾸 커지고 있어요. 세상이 비좋아지는 거지. 아니, 똑같이 먹는데도 우리 신랑은 살이 찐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오늘 아주 특단의 조치를 내려보려고 해요. 다이어트 숟가락 젓가락을 만들면 똑같은 양을 먹으려고 해도 먹을 수가 없어. 그런 신기한 수저를 만들어서 우리 신랑을 다이어트를 시켜보겠습니다. 저기 포크, 숟가락. 이 숟가락과 포크를 가져가서 다이어트 수저를 만들어 오겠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누구? 교회 오빠. 우리 교회 오빠가 공장 사장님이세요. 부탁해서 내가 이걸 한번 뚫어오겠습니다. 우리 교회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잘생겼는데 마스크로 다 가려졌네 얼굴이. 우와, 뭐 어떻게든 다 기계로 가능하네요. 힘을 안 쓰는구나. 우와, 예, 맞아요, 맞아요.
더?
예, 됐어요.
됐어요?
네네, 됐어요.
이 정도인데.
맞아요, 맞아요. 와, 진짜 이게 가능해요. 뚫어서.
좀 더 크게 할까?
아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충분해요. 우와, 이야, 이렇게 뚫어졌어요. 우와, <laughs> 우와, 진짜. 우와, 이거 이렇게 뚫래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대박. 아, 깨끗하게 이렇게 가능하구나. 대단하십니다. 존경합니다, 교회 오빠. 우리 대식이 오빠. <laughs> 감사합니다. 짜잔! 엄마, 이거 봐봐.
그걸 왜 멀쩡한 숟가락을 왜 그렇게 구멍을 다 내놔노?
엄마, 승재 아빠가 하도 살이 찌가지고 내가 다이어트 숟가락, 다이어트 포크를 만들었어요.
어, 어, 어.
엄마, 이거 국이라도 한 숟가락 먹으시겠나?
안 먹으시겠다.
그러니까 이거 갖고 밥을 많이 먹을 수 있겠나 없겠나?
못 먹겠다.
맞지, 엄마?
응.
그래도 밥은 차려줘야 되잖아, 엄마.
그래.
엄마, 이거 양배추요.
응. 양배추는 살 안 찌지.
맞지? 양배추는 살이 안 찌지.
응.
그러니까 엄마 이걸 쪄가지고 먹으라고.
어.
자, 이거를 이 안에 딱 넣고.
응.
우와!
응. 오.
들어간다, 우리 너무. 자, 이렇게 해서 양배추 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 샐러드 엄마 봐봐.
응. 응.
옥수수를 탁 넣어.
응.
어머님 잘 찍고 계십니까?
네.
네, 옥수수를 넣어요. 게맛살이라도 좀 찢어서 넣어주겠습니다. 파! 샐러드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잘게 이렇게. 자, 이제 다 넣었습니다.
아, 예쁘다. 어.
자, 여기다 소스를 쫙.
야, 쫙. 빨주노초 파남보. <laughs>
그렇죠. 빨주노초 파남보 예쁘게 맛있는 샐러드 완성. 게살 스프가 완성됐어요. 오, 진짜 맛있겠죠, 엄마?
잡초 완성.
엄마, 이게 익잖아.
응.
그럼 이거를 막 이렇게 휘저. 이거 뭐 끝이에요. 이게 스크램블이에요.
수고했습니다. 맛있게 하느라고요.
오빠야, 오늘 밥상의 컨셉은 다이어트다.
어?
자, 받으시오.
<laughs> 숟가락이 무슨 눈 검사하는 거가. 뻑큐인데 이거 욕인데. 난 안 먹을 테다. 차라리 다이어트를 할 테다.
아, 그래도 밥은 먹어야 돼요. 건강을 위해서.
뭐 이것도 먹을 수 있다. 이것도 밥은 떠진다 그래.
밥은 떠지다.
봐봐라, 밥이.
어, 밥은 떠진다.
밥은 똑같네, 떠지는 거.
어.
이거 근데 이 밑에 봐봐. 좀 밥. <laughs> 이 봐봐. 밥이 땡글땡글땡글 붙었다. 밥 숟가락 밑으로. 밥 먹는 거는 별 불편한 게 없어.
어.
게살록을 만들었나 봐. 나 이거 좋아하는데. 와, 이거는, 와, 이거는, 와, 그렇지. 잘하면 끈데기 나오네. 가만있어 봐. 안쪽으로 밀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뭐 먹는데 별 조금은 지장이 있지만 그렇게 많은 지장은 없는데?
본래 국물 많이 먹으면 살찌거든.
이거는 국물은 못 먹겠네. 끈데기도 반도 못 먹겠는데. 낚시하는 느낌이다. 낚시. 와, 이래 먹으니까 감칠맛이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먹으니까 엄청 맛있는데. 밥은 이래 먹으면 되고.
아, 밥은 실패네.
계란 후라이. 요거를 이렇게, 아우, 예쁘게 약속하듯이 찍어가 먹으라는 거네.
다이어트 약속?
약속. 큰 거 집어야 돼. 자, 콩을 먹으러 갑시다. 조심조심. 요거는 끝에 조금 모여있다. 왕창은 못 먹어도 끝에 있는 만큼. 이게 숟가락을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 조금만 움직이면 쏙쏙 다 넘어가네. 요렇게. 그러니까 이걸 요 자세에서 멈춤하고 힘들다. 밥 먹는데 너무 대다. 좀 잡채는 먹을 수 있겠지. 약속. 어차피 포크니까. 약속. 정말 양이 적당하게 오네. 너무 좋다. 맛있다. 무슨 이런 상을 차려놓고 다이어트를 해. 이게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 밥을 못 퍼먹는다. 펄 때도 조심스럽고, 좀 조심스럽고, 받치고, 살살 받치는데, 이거 먹는 방법도 좀 조심스럽다. 찔릴까봐.
아, 맞네. 입이 찔릴까.
<laughs> 팔이 너무 아프다. 밥 먹는데 벌써 는 것 같아. 양배추는 뭐 쌈 싸 먹으면 되지.
그래, 양배추 많이 드세요. 양배추 먹어도 살 안 쪄.
딱 해가.
많이 드시라고. 우와, 맛있겠다.
근데 이거를 많이 넣지는 못한다. 가운데 구멍이 나서 가해만 해야 돼. 요 마리밖에 안 되네. 한 숟가락 퍼도.
도대체 한 숟가락을 옛날에는 얼마나 퍼섰단 말씀이십니까?
된장 퍼는 건 똑같다. 한 숟가락 이렇게밖에 안 되는구나.
이거는 다이어트가 다이어트라서가 아니고 이 먹는 자체가 너무 힘드네. 운동 기능이 있어서 살은 안 찌겠다. 저에서는 꽉 뜨지를 못하고 요만큼.
꽉 떴는데요?
아니 나는 이거 꽉 뜨려면 산채로 떠야지 된장 그래. 아 근데 이 숟가락 좀 신기하다. 맛있네. 숟가락이 맛있네. 너무 힘든데 니 한번 먹어볼래?
진짜 안 건져지네. 와, 이게 조금씩만 퍼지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
어, 그런 것 같아.
앞으로 많이 안 먹기 약속? 내가 왜 이 밥상을 차려줬냐면 이게 천천히 먹게 돼. 조금씩만 먹게 돼요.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먹으면 본래 포만감이 빨리 와가지고 다이어트가 되거든. 그러니까 이건 약간 성공이야. 이렇게 돌려야 돼, 파스타처럼. 이렇게. 와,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
엄마 잘 드신다. 엄마 잘 드신다.
<laughs> 잘 떠진다.
예.
이봐, 이봐, 이봐.
봐라, 안 되지.
<laughs>
<laughs> 근데 맛있지요?
맛있어.
그거 안 될 건데. <laughs> 그거 안 될 거라니까.
이마 지금 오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
우와.
올라는 많이 와도 다 떨어지잖아. 그런데 이게 좀 좋은 게 있는 게, 이게 잘 안 퍼지니까 조금씩 먹는데, 조금씩 먹다가 잠시 이렇게 구경한다고 서 있으니까 배가 불렀다. 아, 사람이 원래 이게 밥이 한 공기가 있고 잡채가 한 그릇 있고 이게 있으면 먹을 때는 모르는데 천천히 먹으니까 또 안 먹어도 배 부르네. 조금씩 꼭꼭 씹어 먹으면 다이어트 되는 거네. 나 지금 배불렀어. 좋다. 이 숟가락 내가 밥 먹을 때마다 먹는데도
배부르다는 아저씨 어디 갔을까요?
밥이 맛있다니까.